진격의 거인 백사기생 캐릭터 인기 순위를 빠르게 알아보자. 십이 위 마르코 보트. 라이너와 베르톨트의 이야기를 우연히 엿듣고 죽은 불쌍한 캐릭터. 십일 위 베르톨트 후버. 백사기 훈련병단 종합 성적 삼 위인 인재이며 사십칠 화에서 애니를 좋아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짐. 십 위 코니 스프링거. 부침성이 좋고 동료애가 강함. 특히 아르민을 매우 신뢰하는 캐릭터. 구 위 유미르. 항상 크리스타와 붙어다니며 크리스타에게 결혼해달라고 한 적이 있음. 팔 위 크리스타 렌즈. 클로즈업 인터뷰에서 백사기 훈련병 출신 중 가장 인기가 많은 여자라고 함. 라이너의 망상병을 돕게 해준 캐릭터. 칠 위 애니 레오나트. 상위권 성적인 사 위로 졸업했으며 에렌이 미카사와 애니가 호각일 것 같다고 표현할 정도로 격투술이 매우 뛰어난 캐릭터임. 육 위 라이너 브라운. 백사기에서 차석으로 졸업한 굉장한 실력자임. 탕후루 거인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으며 내가 갑옷 거인이고 얘가 초대형 거인이야. 너의 주인공. 오 위 아르민 알레르토. 조사병단의 최상의 조커이자 와일드카드. 엘빈과 한지와 더불어 조사병단 브레인임. 신체 능력은 기준 미달이지만 두뇌만큼은 일 등이었음. 사 위 장 키르슈타인. 개인만을 생각하는 개인주의자였으나 점점 성장하며 완성형에 가까운 캐릭터가 됨. 삼 위 사샤 브라우스. 식욕이 엄청난 분위기 메이커. 청각이 매우 뛰어나 오백 미터 밖에 거인의 발소리까지 들른다고 함. 이 위 에렌 예거. 엄청난 근성과 정신력 때문에 작중 리바이가 에렌은 괴물이라고도 평가한 적 있음. 일 위 미카사 아커만. 주인공 에렌의 소꿉친구 미카사. 본인보다 에렌을 먼저 생각하는 히로인. 리바이와 함께 조사병단 전투력 투톱으로 평가받음. 너희들은 누가 가장 좋음?